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경남FC 대 김포FC 경기인데 오늘 누구 승리를 예감하십니까?
네. 당연히 경남FC <laughs> 승리.
아, 경남, 경남이 부산전 동점골 넣으면서 분위기 좋던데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
어, 네. 오늘 이 대 일 예상합니다.
이 대 일.
네.
아, 그럼 저희가 일단은 이 점을 넣어야 되겠네요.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경남 화이팅 하시고 또 우리도 열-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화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
저는 일 대 영.
일 대 영 경남 승.
네. 네.
그 일 점 누가 넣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누구든지 넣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든다 그러면 우주성 선수가 한 번 더, 이 또 경남의 레전드 아니겠어요?
오! 한 번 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부산전에 이어서 한 번 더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경남 화이팅 하시고 저희 김포도 지지 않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만 쓰셔야 돼요. 발만, 발만, 발만. 열, 오, 사, 삼, 이, 일. 자, 그만. 이게 여러분 생로병사 재활치료예요. <laughs> 이게 재활치료 과정입니다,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감독님 잠 좀 깨셔야 될 것 같아요.
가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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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면하셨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잠 깨셔야 돼.
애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화이팅! 파이팅 좋네 오늘. 설레, 설레, 와, 설렌다.
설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설레 화이팅!
나가.
밥 먹으러 갑시다.
박경선 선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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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 좋았어.
가자 가자.
아, 재밌네 오늘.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이길 거예요.
좀 이따 봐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김포호랭입니다. 이공이사 하나원큐 K리그 투 삼십이 라운드 경남FC 대 김포에프씨의 경기. 오늘 김포에프씨는 이제 원정 경기 삼 연전 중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 어저께 이제 창원에 먼저 와가지고 이렇게 창원 주변 주변을 돌아보기도 하고, 또 경남FC 유튜버 창원에는 창원인과 여러 또 컨텐츠를 촬영해봤는데요. 자, 일단 오늘 경기 자체는 뭐 저희 컨텐츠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서로가 이제 이기겠다, 뭐 최소 승점 일 점 가져가겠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자, 김포 입장에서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경우의 수로 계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오 위권까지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기준이 사십 점대를 넘었기 때문에 최저 저희한테 이제 오 점 정도 차이가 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 경기 경남을 반드시 잡아야 사십 점대를 넘어야 앞으로의 경기에서 어느 정도 경우의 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경남FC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끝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 고춧가루 부대 같은 느낌? 음, 지금 현재 안산그리너스가 그런 역할을 좀 잘하고 있는데, 경남에프씨도 남은 팬들을 위해서, 또 우리 홈팬, 특히 홈경기잖아요. 여기는 경남에. 경남의 홈경기만큼 홈팬들을 위해서 좀 더 파이팅 있는 모습, 또 내가 다음 시즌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뭔가 어떤 그런 의지와 어떤 모습, 액션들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남FC 또한 뭐 설렁설렁 경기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김포에프씨는 어쨌든 리그의 플레이오프를 위해서라면 정말 사활을 걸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아무튼 여러 선수들 그 선수 맞이하면서 봤더니 일단 뭐 김포에프씨는 새로 보이는 뉴페이스들도 생각보다 많았고요. 뭐 제갈계민 선수 들어왔고, 김채훈 선수도 현재 와 있는 것 같고, 이영규 선수도 간만에 포함돼서 현재 들어와 있는 걸로 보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고정운 감독님께서 기본 저희 포메이션에서 새로움을 약간 이제 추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경기 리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예측이 안 돼요. 왜냐면 경남이라는 팀 자체가 갖고 있는 색깔이 물론 최근에 성적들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는 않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또 빠른 축구도 하고 또 중거리 슛이나 이런 것 쪽에도 굉장히 능한 팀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들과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김포FC 축구하는 것처럼 선수비 후 공격이라는 어떤 어떤 그 포, 경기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경남FC 대 김포FC 원정 경기, 어, 쉽지 않은 경기일 겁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겨야 되고 승점 삼 점을 꼭 따야 된다라는 생각 우리 선수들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따가 경기 한번 보시면서 오늘 결과가 어떨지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김포FC 화이팅!
고맙습니다. 뛰어라 제가 김포전사여
끝나지 않은 도전.
너와 나 모두 다 함께
김포가 간다. 포기란 없다. 찬란한 승리의 그날 위하여 우리는 김포 끝까지 간다. 너와 나 모두 다 함께. 김포가 간다. 포기란 없다. 찬란한 승리의 그날 위하여 우리는 김포 끝까지 간다. 너와 나 모두 다 함께.
헤이! 헤이! 간다. 포기란 없다. 찬란한 승리의 그날 위하여. 헤이!
끝까지 간다.
헤이!
승리를 위하여.
힘차게 외쳐보자. 김포 에프씨 영원한 함성이 되리라. 승리를 위해서 힘차게 외쳐보자. 김포 에프씨 영원한 함성이 되리라. 김포! 김포!
김포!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어, 올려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자, 양팀 선수 한 명씩 누워있으니까. 자, 머리 위로 동그라미 가겠습니다. 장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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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현우!
김민호 화이팅!
김포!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경남에프씨와 김포에프씨의 전반전은 일 대 영으로 리그한 종료됐습니다.
그럴 거면 세게 안 던졌지.
응원의 모습 보여준 선수들을 위해서 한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던져갖고 세게 던지라고.
다가오는 홈 경기를 미리 안내드리겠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아, 일단 전반전 일 대 영. 네, 경남에프씨의 코너킥 세트 플레이에서 깔끔하게 먹히면서 일 대 영으로 현재 전반전 마쳤고요. 아, 일단 음,
경쟁이 시작됩니다.
뭐라 그럴까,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너무 많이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운동장 상태가 괜찮거든요. 근데 비가 한번 많이 왔었잖아요, 경남 지역에. 그래서 뿌리가 썩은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잔디가 계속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어서 경남에프씨 공식 치어리더 위너스의 공연을 함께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선수가 다칠까 봐 좀 걱정이 되고, 어쨌든 뭐 잔디 핑계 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 이게 결정적인 상황에서 자꾸 머뭇거리는 게 보여서 그게 좀 답답합니다. 일단 뭐 아직 끝나지 않았고 저에게 사십오 분 추가 시간까지 하면 뭐 한 대략 한 사오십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해보고 하려고 하고요. 일단 후반전에는 좀 이따가 지금 여기 북순이하고 이렇게 저희 현장팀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어, 개인 일정이 있으셔서 기차 시간이 있다 보니까 좀 먼저 나가야 된다 그래서 후반전에 제가 아마 북을 잡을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그 현장 제가 한번 찍어보죠. 일단 아무튼 잘 해보고 후반전 한번 잘 해서 동점 그 이상 역전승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포FC 선수들 화이팅!
가겠습니다. 승전보를 울려라. 할래 김포의 전사여 앞으로 전진하리라. 전장을 지배하는 자가 승전보를 울려라. 할래 김포의 전사여 끝까지 함께하리라. 승리의 그 순간이 오면 승전보를 울려라. 바꾸겠습니다. 플레이 불러라!
불러라!
불러라! 불러라! 와, 그래서 창의적인 플레이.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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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골 냄새가 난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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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체기지의 발사. 자, 브루노가 창원에 강림하자. 시즌 데뷔골을 하셨다. 첫 번째 골의 주인공 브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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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브루노!
브루노 vamos! 브루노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는 외친다. 브루노 vamos! 브루노 vamos! 브루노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는 외친다. 브루노 vamos!
김포의 골!
골!
김포의 승리!
승리!
김포의 골!
골!
김포의 승리!
승리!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다시. 자, 제일 끝났습니다. 다 바로 하겠습니다. 짝, 짝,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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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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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포!
아깝다, 아깝다! 제갈재미!
제갈재미! 제갈재미!
제갈재미! 자, 다시 올라가자! 자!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경남에프씨와 김포에프씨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멋진 모습 보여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브루노가 골을 넣었잖아.
자, 오늘 브루노가 골을 넣었으니까 저희는 어제까지 다 넣었고, 우리 선수들 아직 끝까지 우리 우리도 응원 끝까지 하니까 선수 여러분도 같이 포기, 포기하지 않고 우리 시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외치겠습니다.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가자! 좋습니다. 수고했어요. 자, 오늘 김포를 위해 첫 골을 넣어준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거 보니까 자, 외쳐보겠습니다. 브루노!
네, 오늘 경남 에프씨와의 원정 경기는 보셨다시피 일 대 일, 네, 일 대 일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어, 일단 전반과 후반을 다 비교했을 때 후반 중반 이후부터는 저희 김포가 주도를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상대적으로 경남이 좀 다소 그 전반전의 어떤 패기, 전반전의 어떤 그런 진행했던 빠른 공격과 운동장을 넓게 쓴 어떤 그런 모습들이 확실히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파고들었고, 또 저희가 어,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잘 간파해서 계속 몰아붙였고, 또 코너킥이라던가 세트플레이 같은 것들을 계속 이어나간 결과다 생각이 들고요.
어, 비록 승점 삼 점이라는 점수는 얻지 못했지만 어, 이거 원정에 와서 정말 귀한 우리 브루노 선수의 리그 첫 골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했으면 좋은데 저희 스물네 명이 예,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브루노 선수 첫 골 축하드리고 하면 된다니까 예, 끝까지 하면 됩니다. 사실 멀티골 기회도 좀 있긴 했었는데 음, 다소 조금 아쉽게 <coughs> 무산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일단 남은 경기 일단은 저희가 경우의 수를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뭐 위에 상위 저희보다 위에 있는 그 팀들이 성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음, 일단은 한번 남은 여섯 경기, 일곱 경기 정도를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플레이오프 오 위권 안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경우의 수가 필요한가, 최소 몇 경기를 잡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또 팬들은 또 그런 걸 또 계산하고 경기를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경남 뭐 창원까지 와주신 대략 한 이삼십 명 정도 팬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예, 음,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올라가는 길, 저는 이제 개인 차로 왔기 때문에 <laughs> 몇 시에 도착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새벽 세 시 안에 도착하는 걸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모두 고생하셨고, 어, 다음 또 저희 경기 원정 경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포에프씨 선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잘 회복하시고 해서 다음 경기부터는 보다 더 나은 경기로 팬들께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김포에프씨 화이팅! 예, 원정 버스 왔습니다.
아, 버스
예, 예, 개인차도 오고.
아, 뭐 아니야, 임마.
<laughs> 너 아니야, 임마.
나 여자 좋아해. 아니야, 어머, 어, 왜 이랬어요?
Congratulations, first goal.
Thank you, my friend. Thank first goal.
Yeah, yeah, yeah.
Next one more. Next game.
Okay, next game. 야, 너 오늘 한 명 잡을라나 돼. 야, 미친 듯이 들어가네. <laughs> 다칠까, 조심해라. 민호 고생했어. 고생했어.
Thank you so much. Give me a hug, ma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How are you doing? Good?
Yeah, everything's good.
Thank you. Hope next game we win. Three points, yeah?
Okay.
Thank you. Bye-bye.
Bye bye.
Support today.
오늘 너무 몸 안 가누고 열심히 하시던데.
그거라도 해야죠.
앞에서 보니까 너무 표정도 적나라하게 보여서 너무 어, 깜짝 놀랐어.
아, 맞아. 소리를 너무 지르던데요.
어쩔 수가 없어.
마음이 저까지 갔다.
굉장히 너무
고생했어. 고생했어. 뭐 인사라도 해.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손정현.
자, 저희 들어갑시다. 저희 들어갑시다.
들어가세요, 호랭이님.
네, 들어왔어요.